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아마 다들 어릴 때 한 번쯤은 흥얼거려 보셨을 노래, 고향의 봄이죠. 그런데 만약에 이 노래를 기념하는 사업에 구억 원이라는 예산이 딱 배정되는 그 순간, 바로 그 도시의 또 다른 자부심인 민주화 역사를 기리는 예산은 불필요하다. 이런 이유로 전액 삭감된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어요?
네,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들이 바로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난 경남 창원의 이야기입니다.
아, 창원이군요.
네, 국민의힘이 다수의석을 차지한 창원시의회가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을 처리하면서 내린 결정인데요. 뭐랄까, 어떤 기억은 지우고 또 어떤 기억은 내세우려는 듯한 이 극명한 대비가 왜 이렇게 큰 논란을 낳고 있는지 그 배경과 각자의 논리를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 목표는 단순히 어느 예산이 깎이고 늘었다 이걸 나열하는 게 아니죠. 이 자료들을 통해서 하나의 도시가 자신의 정체성을 두고 어떻게 충돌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이면에 깔린 어, 정치적 힘겨루기의 본질은 무엇인지 그 생생한 단면을 여러분과 함께 짚어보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논쟁의 한복판으로 바로 한번 들어가 보죠. 모든 논란의 시작은 창원시의회의 예산안 결정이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들이 그렇게 하루아침에 사라지게 된 건가요?
네, 자료를 보면 정말 대거 삭감이라는 표현이 딱 어울립니다. 특히 창원의 정체성과 직결된 민주화 운동 기념사업 예산들이 음, 대상이 됐습니다. 삼일오 의거 기념사업회, 부마민주항쟁 기념사업회, 유월항쟁 정신계승 경남사업회, 그리고 김주열 열사 기념사업회까지.
잠깐만요. 지금 말씀하신 삼일오이거나 부마 민주항쟁은 아니 한국 현대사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사건들이잖아요. 특히 창원에게는 그냥 과거가 아닐 텐데요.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삼일오 의거는 천구백육십 년에 이승만 정권의 부정선거에 맞서서 당시 마산에서 시작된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화 운동이죠.
그렇죠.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의 부마민주항쟁은 박정희 유신독재의 종말을 앞당긴 아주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고요. 이 두 사건 때문에 창원이 대한민국 민주화의 성지라고 불리는 거거든요.
아, 도시의 자부심과도 같은 역사군요.
네, 그런 셈입니다.
그런 상징적인 역사를 기념하는 사업들이었는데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십 년 넘게 이어진 사업도 있었다면서요.
맞습니다. 예를 들면 이천십삼 년부터 매년 열리던 삼일오 전야제가 있고요. 또 청소년들을 위한 김주열 역사탐방 같은 프로그램들도 있었습니다.
아, 꽤 오래됐네요.
네, 거의 십 년 넘게 지역의 연례 행사처럼 자리 잡은 사업들이죠. 또 이천십구 년부터는 부마항쟁 시민강좌처럼 지역 교육의 한 축을 담당하던 사업도 있었고요.
그렇게 오랫동안 지역사회에 뿌리내린 사업들을 불필요하다고 판단했다는 건데 음, 이건 단순히 예산 효율성 문제로만 보기에는 좀 정치적인 해석이 나올 수밖에 없는 지점 같네요.
논란을 키운 결정적인 한 방이 또 있었습니다.
또 있었어요?
네, 창원시가 공식적으로 추진하던 대한민국 민주주의 전당 있잖아요. 그 전당의 컨텐츠 강화를 위한 연구 용역비 전액이 삭감된 겁니다.
아,
이건 단순히 민간단체 지원을 끄는 수준을 넘어서요. 시의 공식 계획을 의회가 그냥 정면으로 뒤집은 조치로 해석될 수 있어서 파장이 훨씬 컸습니다.
야, 정말 앞뒤 가리지 않고 관련 예산을 전부 잘라냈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이야기가 정말 기묘해집니다. 이렇게 민주화 관련 예산은 모조리 삭감하면서 정반대로 엄청난 예산을 들여 통과시킨 사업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 지점 때문에 이 사태가 단순한 예산 삭감을 넘어선 일종의 선택의 문제로 비화된 겁니다. 동요 고향의 봄 창작 백 주년을 기념하는 사업 예산으로 약 구억 원이 통과됐습니다.
구억 원이요? 잠시만요. 그럼 민주화 기념 사업 예산은 삭감하면서 동시에 논란의 소지가 있는 인물을 기념하는 사업에는 구억 원을 배정했다. 이 두 결정이 같은 회의에서 동시에 이루어졌다는 게 잘 믿기지가 않는데요?
네, 같은 예산 심의 과정에서 내려진 결정입니다. 뭐 참고로 창원시의 이천이십육 년 전체 예산 규모가 약 사조 원에 달하는 걸 감안하면 구억 원이 절대적으로 거대한 액수는 아닐 수도 있어요.
아, 그쵸.
하지만 이건 상징성의 문제죠. 민주화 성지라는 도시의 정체성을 기리는 예산은 불필요하다면서 전액 삭감하고 역사적 논란이 있는 인물을 기리는 데는 수억 원을 배정한 바로 그 선택이 논쟁의 핵심입니다.
그 역사적 논란이라는 게 바로 작사가 이원수 선생의 친일행적 문제죠.
그렇습니다. 작곡가 홍난파와 더불어서 작사가 이원수 선생이 친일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원수 작가는 이천팔 년 민족문제연구소가 발간한 친일 인명사전에 공식 등재된 인물입니다.
어, 사전에 등재까지
네, 자료에 따르면 천구백사십이 년에 일제의 기관지였던 반도의 빛이라는 잡지가 있어요. 거기에 지원병을 보내며 라는 시를 발표했는데 이게 조선 청년들의 학도병 지원을 찬양하고 독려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 구체적인 행적이 기록으로 남아있군요.
네, 남아있는 거죠.
이런 논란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과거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다고요?
정확합니다. 이 논란은 이천십일 년에 이미 한 차례 공론화된 적이 있습니다.
어, 십 년도 더 전에요.
네, 당시에도 이원수 탄생 백 주년 기념사업이 추진됐는데 똑같은 친일 논란이 불거지면서 결국 시의 예산 지원이 중단된 전례가 있습니다.
와, 민주화 관련 예산은 관행적이라는 이유로 삭감했는데 친일 논란으로 과거에 이미 중단된 적 있는 사업 예산은 통과시켰다.
이 두 결정 사이에 어떤 일관된 기준을 찾기가 정말 어려워 보이는데요. 이 결정을 주도한 국민의힘 측에서는 어떤 논리를 내세우고 있나요?
국민의힘 측의 공식적인 입장은 정책적 판단, 그리고 예산 효율화입니다.
예산 효율화요?
네, 선심성 퍼주기식 예산을 정비했다는 건데요. 일부 민주화 관련 사업들이 구체적인 계획 없이 관례적으로 편성된 측면이 있어서 사업의 시급성과 효율성을 기준으로 원점에서 재검토했다, 이런 주장입니다.
효율성이라는 기준, 뭐 굉장히 합리적으로 들리기는 하지만 역사나 기념 같은 가치를 효율성이라는 잣대로만 재단할 수 있는 걸까요? 그 기준 자체가 또 다른 논쟁을 낳을 수 있겠네요.
바로 그 부분을 야당과 시민사회가 지적하고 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요, 시의회 예결위 회의에서 야당 의원들이 삭감의 구체적인 근거 자료를 요구했지만 돌아온 답변은 불필요하다는 말뿐이었다고 해요.
근거 자료 없이요?
네, 명확한 기준이나 사전 검토 자료는 제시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과정 때문에 효율화는 명분일 뿐 실제로는 어떤 정치적 의도가 깔린 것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는 거죠.
그렇다면 반대쪽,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이나 진보당, 시민사회에서는 이 사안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습니까?
한마디로 역사 부정이자 의회 독재로 보고 있습니다.
의회 독재, 굉장히 강한 표현이네요.
그렇죠. 앞서 말씀드렸듯 창원은 민주화의 성지라는 정체성을 가진 도시인데 그 역사를 기리는 예산을 없애는 건 도시의 정체성을 스스로 부정하는 행위라는 겁니다. 특히 이 결정이 충분한 토론이나 설득 없이 어, 일방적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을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일방적이라는 건 역시 의회 구조와 관련이 깊겠군요.
그렇습니다. 현재 창원시 의회는 전체 의석 사십오 석 중에 국민의힘이 스물일곱 석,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여대야소 구조입니다.
아, 압도적이네요.
네, 이 절대다수의 힘을 바탕으로 반대 의견을 사실상 묵살하고 예산안을 처리했다는 것이 야당 측의 주장입니다. 진보당의 한 관계자는 자료에서 국민의힘 절대다수 체제가 만들어낸 민주주의의 위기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음...
결국 숫자 싸움을 넘어서 시의회 내의 협치 실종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이 문제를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제는 단순히 예산 문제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내세울 것인가, 여기에 대한 한 도시의 근본적인 가치 충돌로 보입니다. 친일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원수 선생을 기리려는 쪽과 이를 반대하는 쪽의 논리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거잖아요.
정확합니다. 창원이라는 도시 안에서 두 가지 상반된 풍경이 동시에 펼쳐지고 있거든요. 한편에는 이원수 문학관이 있습니다.
아, 문학관이 있군요.
네, 이 문학관은 올해로 개관 이십이 주년을 맞았는데 작가 초청 북콘서트나 어린이 체험 행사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이미 지역의 중요한 문화자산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한 시 관계자도 창원을 알리는 데 기여해왔다고 긍정적으로 평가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이미 지역사회에 깊이 녹아든 문화자산으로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는 거네요. 그러니 고향의 봄 기념사업을 추진하려는 쪽에서는 나름의 명분이 있겠습니다.
네, 바로 그 지점에서 찬반 논리가 극명하게 갈립니다. 먼저 사업을 찬성하는 일부 주민이나 관계자들은 작가의 친일 행위를 미화하거나 서양하려는 것이 결코 아니다라고 주장합니다.
아, 미화하려는 의도는 아니다.
네, 이들에게 이 사업은 어디까지나 작품 자체에 초점을 맞춘 것이고 고향의 봄이라는 노래가 가진 문화적 가치를 통해서 지역의 정체성과 주민들의 자긍심을 높이려는 순수한 문화사업이라는 입장인 거죠.
작품은 작품으로만 봐야 한다는 소위 예술과 예술가는 분리할 수 있다는 논리군요. 하지만 반대하는 쪽에서는 이 논리를 받아들일 수 없겠죠.
전혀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대하는 시민단체 측의 주장은 명확해요. 작품과 작가는 분리될 수 없다.
음...
특히 개인의 돈이 아닌 시민의 세금으로 친일 행위자의 유산을 기념하는 것은 역사적 과오에 대해 공적으로 면죄부를 주는 행위나 다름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작품이 뛰어나다고 해도 그 작품을 만든 사람의 반민족 행위를 공공예산을 들여 기념하는 건 정의롭지 않다는 거죠.
결국 민주화의 성지라는 역사적 정체성과 친일 논란이 있는 작가의 작품이 낳은 문화적 자산, 이 두 가지 가치가 창원이라는 도시 안에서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는 셈이네요.
바로 그 점이 이번 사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일부 시민단체에서는 민주화운동 기념사업은 보수와 진보를 떠난 창원 모두의 자산이다 라고 호소하는 겁니다. 어떤 역사를 선택하고 어떤 가치에 무게를 둘 것인지 여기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부재한 상황에서 의회의 정치적 힘의 균형이 한쪽으로 급격히 기울자 억눌려 있던 갈등이 표면으로 한꺼번에 터져나온 것이죠.
그렇군요.
결국 창원의 예산안은 지방자치가 어떻게 국가적 이념전쟁의 대리전장이 되는지를 보여주는 축소판입니다. 시민의 삶을 위한 예산 심의가 아니라 우리가 기억해야 할 역사를 규정하려는 정치적 힘겨루기가 그 본질인 셈이죠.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은 창원시의 예산안을 둘러싼 하나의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히 한 지역의 일을 넘어서 우리 사회 전체에 정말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거 인물의 과오와 그의 예술적 성취를 어떻게 봐야 하는가? 작품과 작가는 분리해서 평가할 수 있는가 혹은 그래서는 안 되는가? 그리고 정치적 다수결이라는 민주주의의 원리가 한 공동체의 역사적 기억을 재단하는 도구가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까지 보여줬습니다.
이 문제는 결국 우리가 어떤 가치를 다음 세대에 물려줄 것인가라는 질문과 직결됩니다.
지역의 정체성을 구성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그 정체성을 지키고 발전시키기 위해 필요한 사회적 논의의 과정은 어떠해야 하는지, 여기에 대한 깊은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번 사태는 합의의 과정 없이 힘의 논리가 작동할 때 공동체가 얼마나 쉽게 분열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살펴본 자료에 따르면 이번 창원시의회 본회의에서는 이 예산 문제뿐만 아니라 국가보안법 폐지 반대 건의안이나 특정 정당을 규탄하는 결의안 같은 것들, 그러니까 국가적 차원의 정치 현안들도 함께 처리되었습니다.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지방의회의 역할은 과연 어디까지일까요? 하수도 요금이나 쓰레기 처리 문제처럼 지역 주민의 삶과 직결된 민생 현안에 집중해야 할까요? 아니면 한 국가의 이념과 역사를 둘러싼 거대 담론의 장이 되어야 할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경계는 어디에 있는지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